다음은 전할 전입니다. 그래, 앞에 사람을 나타내는 인변이 있고 뒤에 이제 오로지 전이 있겠습니다. 오로지 전, 뭐 전문가 또는 전공하다 할 때 오로지 전자가 있어서, 그래, 전자가 있어서 소리가 전으로 나면서 이제 전하다 해서 전할 전이 되었다 합니다. 아, 자, 전할 전 뭐 들어가는 남을 뭘까요? 어, 그래, 전래동화. 그래, 어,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그런 동화 할 때 전래동화 라든지, 안 그러면 뭐 전설의 고향 할 때, 그래, 전할 전 말씀설 전해오는 이야기 이런 데도 전설 이런 데도 더하겠습니다. 또는 뭐 그게 이제 전달하다. 그래, 어, 전달하다. 아, 그래, 통달할 달 여기에는 이제 그런 뜻도 있겠습니다. 그래, 통달할 달에는 이르다는 뜻도 있으니까, 그래, 전하여 이르다 해서 그래, 전달 이런 뜻도 있고, 이제 전파하다. 그래, 전할 전, 어, 그래, 뿌릴 파 또는 뭐 씨 뿌릴 파 해서 전파하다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. 아, 자, 뭐 이심전심, 마음에서 마음을 전하다 할 때, 그래, 이심전심 여기도 들어가고, 어, 그런데 이제 펴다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. 그래, 선전하다. 그래, 뭐랄까, 베풀선, 그래, 이래 해가지고 선전하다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. 베풀선, 전할 전, 선전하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옮기다는 뜻도 있어서 이제 전염병에도 들어가겠습니다. 그래, 전할 전, 그 다음에 물들염, 그래 해서 이제 전염병 이런데, 아, 그래, 물들염. 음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그래, 그 어떤 사람의 일대기 그리는 그 전기문 할 때 그, 그래, 전기란 뜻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열전, 뭐 사기 열전 할 때, 그래, 버릴 열, 전하전에서 그래, 열전, 사기 열전 이런 데도 이제 전할 전 이런 게 나오겠습니다. 물론 전단지 할 때도 나오겠습니다. 전단지 할 때는 그래, 홑단자 쓰겠습니다. 그래, 전단, 그래, 전단 해도 되고 또는 전단지, 종이 지자 써서 어, 전단지 해도 되겠습니다. 자, 전할 전은 어, 그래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